안녕하세요. 베스트룸 TV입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경산 세무서입니다. 사거리 오른편으로는 경산 우체국이 보이는데요. 우체국 길 건너편 쪽으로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70m 정도 내려가다 보면 오늘 소개해드릴 지상 4층 상가주택이 있습니다. 8m 도로를 양옆으로 물고 있는 코너 상가주택으로 여기 아주 입지 좋은 곳에 위치합니다. 2018년도 10월에 사용 승인받은 신축 상가 건물이라서 외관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대지 면적은 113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상 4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1층과 2층은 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으며 3층과 4층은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연면적은 223평으로 1층 58평, 2층 63평, 3층 55평, 4층 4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한 달 수익은 628만원으로 1년에 7236만원의 수익이 나오는 상가주택입니다. 융자가 9억 원 있는데 융자 부분 이자를 제외한 순수익은 408만원으로 1년에 4,896만원의 수익이 나는 건물입니다. 여기 아주 입지가 좋아서 현재 공실은 없습니다. 주차장은 공무상 7대 주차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럼 1층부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팀 세차 전문점이 1층 상가 2칸을 아주 넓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 옆에 전면 상가에는 법무사 사무실이 입점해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서면 입구 오른편 쪽에 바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4층까지 이어진 비상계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주인 세대 거주로서의 메리트도 아주 높은 편입니다. 그럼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건전 마사지 전문점이 입점해 있습니다. 3층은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301호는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302호와 303호, 305호는 전부 미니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어서 사진으로 대체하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보시다시피 아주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의 풀옵션 미니 투룸입니다. 그래서인지 항상 인기가 많았던 방들이라서 비어져 있는 적이 거의 며칠 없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306호는 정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4층 역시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501호는 주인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인세대의 구조로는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과 베란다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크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옆으로 502호는 정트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502호 정트룸의 모습인데요. 신축 엘리베이터가 있는 정트룸이라서 그런지 이 방 역시 예전에 임차할 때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경산시 사동의 입지 좋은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주인분 희망하시는 매매 가격은 18억 원입니다. 현재 전체 보증금은 3억 1천만 원에 융자는 9억 원 있어가지고 실제 투자 금액은 5억 9천만 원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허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